주시는 하나님 말씀은요, 에베소서입니다. 오늘은 에베소서입니다. 제가 많이 좀 읽을게요. 에베소서 6장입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14절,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에베소 6장 1절에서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자, 4절밖에 안 되니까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한 목소리로 봉독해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에 가득하게 소망합니다. 네. 오늘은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가 받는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가 받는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옆 사람과 인사 나눌까? 샬롬, 샬롬, 샬롬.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은 우리 교회가 어버이 주일로 지킵니다. 그리고 또 오늘은 특별히 또 어버이날이에요. 그죠? 가정을 허락하시고 또 자녀들을 낳으시고 기르시느라 애쓰신 모든 부모님들께 우리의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기쁨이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또 자녀로서 함께 잘 자라서 이 자리에 함께 주님을 바라보며 예배하는 모든 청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아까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어버이날이기도 하면서 어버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강해를 잠시 멈추고 오늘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또 듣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며 신앙의 여정을 달려가길 소망합니다. 제가 몇 해 전에 신문에 나왔던 한 아버지의 고백을 담아왔습니다. 29살에 나는 14시간을 기다려서 자식의 울음소리를 들었다.
아내가 산실에서 들어가서 산고를 치르고 있을 때 나는 초조하게 무려 14시간을 기다려서 아기 울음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그래서 그 기쁨을 잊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37살에 그 자식이 초등학교에 들어갈 때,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우등상장을 타왔을 때, 그걸 액자로 만들어서 방에 걸어놓고 쳐다볼 때마다 그렇게 행복해 했습니다. 누렇게 바래질 때까지. 48살에 자식이 대학에 입학한다고 입학시험을 치르게 될 때 직장에 나가기는 했지만 하루 종일 일이 손에 잡히지 않고 그렇게 가슴이 울렁거리고 초조할 수가 없었습니다. 생애에 있어서 가장 초조한 시간으로 기억되었습니다. 53살에 자식이 첫 월급을 타서 아버지 네일을 하나 사왔을 때 쓸데없는데 돈을 썼다고 일단 나무랐지만 밤이 늦도록 네일을 입어보고 또 입어보며 행복해 했습니다. 61살에 딸이 시집을 가는 날이었습니다. 딸은 도둑놈 같은 사위 얼굴을 쳐다보며 함박 웃음을 짓고 있는데 멀찍이 서서 나이 든 후 처음으로 눈시울이 뜨거워오는 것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예, 여러분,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저 자나깨나 부모님은 자식을 생각하며 자식이 잘 되기만을 바라는 간절한 마음 하나로 살아야 하는 것이 바로 부모님입니다. 저도 자녀를 키워보니 그것을 조금씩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글들을 보면 참 감동도 되고 감사합니다. 바로 부모님의 마음이 그렇다는 것을 알게 되고 저도 공감을 하니까 말이죠. 우리는 그래서 부모님을 공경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자녀가 부모님을 어떻게 대하고 섬겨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부모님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한번 우리 상고해 볼까요? 그것은 첫 번째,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6장 1절, 에베소서 6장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아멘. 여러분, 순종하는 것이 옳다고 말씀합니다. 창세기 22장에 보면 아브라함과 이삭이 나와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시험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아, 너는 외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데리고 가서 나에게 제물로 바쳐라 라고 했습니다.
창세기 22장 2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그때 아브라함은요 어떻게 했냐면요, 즉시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갑니다. 근데 이삭이 제사를 드리라고 하는데 무엇인가 이상해요. 한참을 가던 이삭이 무언가 이상하듯이 아버지에게 물어봅니다. 창세기 22장 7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그때 아브라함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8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2장 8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모리아산 제사할 곳에 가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결박합니다. 그리고 칼로 내려치려 합니다. 그때 어떻게 되죠? 어떻게 돼요? 네, 그렇죠. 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 든 칼을 멈추어라 하면서 하나님께서 너의 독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셨다는 것을 아시고 제사할 양을 예비해 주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을 보지만 아브라함에게 묻고 아브라함이 결박할 때에 가만히 있는 이삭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믿음의 조상이라는 칭호를 받기도 했죠. 아무 말도 안 하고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어떤 그 모습을 보고요. 근데요, 생각해 보세요. 이삭은요, 아버지 아브라함이 칼로 내려칠 때에도 묶을 때에도 가만히 있었어요. 그 아들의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인 것처럼 아버지께 순종했어요. 아브라함의 나이는 그때 100살이었어요. 100살. 100살이 넘었습니다. 이삭은요, 그때 어떤 나이였냐면 어느 정도 큰 청소년일 때였어요. 그럼요, 거부할 수도 있었어요. 요즘에는 사춘기라서 왜 대체 나를 이렇게 하냐고 막 뭐라 그럴 수도 있었어요. 근데 그리고 그 이삭이요, 그 청소년 시절이었다면 아버지를 막을 힘도 분명히 있었어요. 근데 그러나 이삭은요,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는 그대로 하자는 대로 그대로 했어요.
아버지가 하는 대로 바로 순종했습니다. 순종을 했더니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성경은요, 아브라함을 주인공으로 말씀하고 있지만 이삭은 그 자리에서 아버지께 순종함으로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처럼 이삭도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믿음의 조상이 되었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이삭은 가는 곳마다 여러분 우물을 파요. 그리고 누군가 또 뺏어요. 또 가는데 또 우물을 파요. 그래서 우물을 파는 곳마다 물이 솟아나와서 먹을 물을 마시게 됩니다. 어딜 가나 우물을 파는 데마다 이삭은 우물을 먹게 되었어요. 그런 하나님의 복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이렇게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내려 주십니다.
아멘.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는 일마다 잘 되도록 축복하십니다. 골로새서 3장 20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주 안에 있는 우리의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옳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삭처럼 부모님께 주 안에서 순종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것, 부모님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것 두 번째는요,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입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6장 2절과 3절 말씀입니다. 제가 2절, 여러분이 3절 읽어주시겠습니다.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순종이 의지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단어라면요, 공경은요, 정서적인 측면이 강조된 단어입니다. 즉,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으로 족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냥 순종하면 안 된다는 거죠. 부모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말이에요. 공경하라는 말이에요. 그 말이 공경이지만, 순종이 행동으로 강조하는 말이라면 공경은요, 내적인 태도를 강조하는 말입니다. 행동만이 아니라 마음으로도 부모님을 존중해야 한다라는 말이죠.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요, 10계명에서 이웃사랑 가운데 첫째 되는 계명이었어요. 오늘 주일 말씀에도 말씀하셨지만요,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첫째에서 네 번째 계명이지만 사람을 향한 사랑은 첫째 계명이 바로 부모님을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십계명에 나오는 공경이라는 말은요, 히브리어로 키베드라는 단어인데요. 이 키베드는 가장 무겁게 여긴다라는 의미를 가진 말이에요. 그리고 이 말은 간이라는 말로도 사용되는데 그게 뭐냐면 생명의 중심이 된다는 의미였던 것입니다. 간이 여러분 그런 굉장히 해독작용을 하고 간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우리 몸에. 그런 것처럼 말이에요. 공경이란 이처럼 없어서는 안 될 가장 귀중한 것이라는 뜻이에요. 부모님께 이렇게 해드리고 하는 것이 바로 효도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런 자에게는 잘되고 장수하리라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자에게는 주님께서 범사에 잘되고 장수의 복을 허락해 준다는 겁니다. 옛날 조선시대에 어느 임금이 서울을 떠나서 개성을 방문하게 되었어요. 그때 개성에 오랫동안 병석에 누워있는 연로하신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요청하기를 내가 이 나라의 백성으로서 임금님의 용안을 한 번도 뵙지를 못했는데 죽기 전에 임금님의 용안을 멀리서라도 뵙고 죽었으면 소원이 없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은 임금님이 오시는 그날을 기다렸다가 50리 길을 어머니를 업고 어느 길가에 나갔습니다. 그래서 임금님이 지나갈 때 잘 보이도록 해드렸는데 임금님이 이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궁으로 돌아온 임금님은 그때 어머니를 업고 있던 그 사람을 궁궐로 불러들이라고 명했습니다. 그리고는 자초지종을 다 듣고 나서 아, 너는 효자다 라고 하면서 상으로 금 100냥과 쌀 한 섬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소식을 들은 한 불효자가 돈을 벌기 위해 원치도 않는 어머니를 억지로 업고 나가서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내용을 보면 상을 받은 것이 아니라 벌을 받아야 하겠지만 임금님은요, 그 소식을 알고, 그 사실을 알고 신하에게 그 자에게도 금 100냥을 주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신하들이 그 사람의 의도를 낱낱이 고했는데도 임금님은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효도는 흉내만 내어도 좋은 것이니 상을 주라 라고 했다는 말에 그 사람이 진짜 나중에는 효자가 되었다는 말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공경은 흉내만 내도 좋은 것이라고 말하는 임금님의 모습을 봅니다. 그렇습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우리 모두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말하면서 권면과 소망을 담아서 축복하시면서 이야기해 볼까요? 부모님을 공경합시다.
부모님을 공경합시다. 네, 그래요. 창세기 3장 16절은 하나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인생은 저절로 생겨진 것이 아니라 생명을 건 부모님의 큰 희생과 사랑, 봉사와 양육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이런 부모님의 사랑과 희생을 생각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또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중국 고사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원숭이 새끼를 어머니에게서 떼어 데려가자 그 어미가 100리 이상을 쫓아왔다고 합니다. 애달게 따라오던 어미가 그만 죽었는데 조사를 해보았더니 창자가 토막토막 끊어져 있더라는 것입니다. 또 꾀꼬리 새끼를 어머니에게서 떼어놨더니 그 어미는 울지도 않은 채 얼마 안 가 죽었다고 합니다. 살펴보았더니 꾀꼬리 어미의 창자와 간이 다 녹아 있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볼 때 우리를 향한 부모님의 사랑이 어떻겠는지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어요. 동물조차도 그렇게 자식을 사랑해서 그렇게 쫓아다니고 그 간이, 그 모든 창자와 간이 녹아지도록 끊어지도록 그렇게 그 새끼를 찾기 원하는 그 동물들의 사랑입니다. 어미들의 사랑인 거죠. 그렇게 본다면 우리 사람의 부모님의 사랑이 어떻겠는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녀들은 부모님의 그 사랑과 헌신, 봉사와 희생에 보답하는 것이 마땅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님은 밤낮으로 우리를 키우느라 고생하셨습니다. 희생으로 사랑으로 양육하신 분이에요. 그 부모님을 생각한다면 마땅히 부모님을 섬겨야 하는 것을 압니다. 죄송해요. <laughs> 한번 잠시 생각해 보세요. 나를 키우느라 부모님께서 어떤 고생을 하셨는지. 어머니의 노래를 보면 이런 가사가 있죠. 정말 부모님에 대해서 잘 표현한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잠시 잠깐만요. 아이고, 제가 핸드폰을 저기 있군요.
어떤 노래인가요?
<laughs> 네, 제가 잠깐만요.
제목 알려주세요.
아니요. 지금 제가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제가 우리 톡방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죄송해요. <laughs> 자, 여기 지금 보냈거든요. 톡방에. 톡방에 가사가 있어요. 네, 가사가 있는데요. 가사를 보면 이렇습니다. 네. 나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를 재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내시며 <laughs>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시네. 예, 우리 한번 불러볼까요? <laughs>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네. 자, 아시죠? 우리 시작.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를 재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니시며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다리요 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 어려서 어려서 남고 없고 얼려주시고 자라서 문객이여 기다리는 맘 알을 싸 그릇 때 사시 생각에 고우시던 이마 위에 주름이 가득 땅 위에 그 무엇이 높다리요 어머니의 정성은 지극하여라. 여기까지 할게요. 3절은 이렇죠. 사람의 마음속에 온가지 소원, 어머님의 마음속에 오직 한 가지, 아낌없이 일생을 자식 위하여 <laughs> 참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살과 뼈를 깎아서 바치는 마음, 인간의 그 무엇이 거룩하리요? 어머님의 사랑은 그지없어라. 예.
<coughs> 죄송해요. <laughs> 아이고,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아낌없이 생각한다면 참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우리가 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가 어머니라고 했지만 <clears throat> 사실 어머니뿐만 아니라 아버지도 함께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애쓰시고 희생하셨습니다. 그렇죠, 아버님? <laughs> 네, 바로 우리를 위해서 지극정성 힘써주신 분이 바로 우리 부모님이십니다. 이런 부모님의 희생과 사랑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부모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고 은혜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우리를 사랑하시고 키워주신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그분들께 감사하고 또 나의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가 되어서 주님께서 주시는 하는 일마다 잘되고 장수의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부모님께서 살아계시다면 꼭 잘돼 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사랑한다고 고백해 보십시오. 부모님께서 너무 행복해 하실 거예요. 저는 이제 친부모님께서 하늘나라에 가 계셔서 표현할 수는 없어요. 단지 기도할 뿐이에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감사한 것은 처가댁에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감사하고 제가 고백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해서 친부모님처럼 섬기려고 합니다. 저희 아버지고 어머니니까요. 그죠? <laughs> 이렇게 부모님은요, 우리 가족이 행복하게 사는 것, 내가 행복하게 살면 부모님은 가장 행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살아계실 때 살아계신 부모님께 잘하십시오. 자, 그럼 오늘 본문 4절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4절도 보니까 부모님에게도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또한 이곳에 있는 부모님들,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맙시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안 된다고 자녀들에게 말로써 행동으로써 상처 주지 말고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사랑함으로써 진리의 말씀 안에서 권면하며 교훈합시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부모님 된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해야 합니다.
먼저 믿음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먼저 부모님 된 자들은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그 말씀을 따라 자신의 부모님을 공경하고 잘 섬겨서 본을 보이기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에 살아계시다면요. <laughs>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가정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가정에서 부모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또 부모님에게는 자녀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자녀들은 부모님을 순종하고 공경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복이 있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혹시 부모 공경이 진심으로 우러나오지 않는 분이 있다고 할지라도 혹시라도 그때 아까 이야기했던 조선시대의 임금님께서 말씀하셨던 효도는 흉내라도 좋은 것이다 라는 말을 기억하면서 흉내라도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마 여기는 그런 분들이 없을 것 같아요. 예. 소망하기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부모 공경의 도리를 통하여서 여러분의 인생이 진정으로 복되고 진정한 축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말씀을 통하여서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가 받는 축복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이고 이미 들어왔던 말씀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 자신 스스로가 부모님을 얼마나 공경하고 부모님께 얼마나 순종했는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정말 순종하는 자가, 공경하는 자가 받는 축복이 어떤 것인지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 복을 마음껏 함께 누릴 수 있는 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